성공!
할렐루야. 아.
성공! 삼 주차 첫 번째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운동 끝내고 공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운동 끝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일차 끝! 이 일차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난 끝냈고 걷고 뛰러 가겠습니다. 화이팅! 삼 일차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계단 끝내고 공원 걷고 뛰러 가겠습니다. 화이팅! 삼 일차 운동 끝냈습니다. 내일도 화이팅! 운동 사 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계단 끝내고 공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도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 와서 계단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은 비가 오는 관계로 계단 백팔십 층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화이팅! 이틀 남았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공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빨리 운동 끝나고 몸무게 재러 가겠습니다. 화이팅! 금일 구월 육일 금요일, 드디어 삼 주간의 다이어트를 끝내고 최종 몸무게 재는 날이 왔습니다. 과연 삼 주 동안 얼마나 뺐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몸무게는 칠십구 점 일이었고
몇 킬로까지 뺀다고 했었어요?
십 킬로그램를 뺀다면 육십구 점 일 이하가 나와야 됩니다.
맞습니다. 올라가세요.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우와! 여보, 여보. 우와.
최종 육십팔 점 육! 성공!
할렐루야. 아!
성공!
<laughs> 축하해.
최종 십 점 오 킬로그램, 십 점 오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와!
아, 인바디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무게 육십팔 점 오에 체지방률이 이십 퍼센트.
와.
내장지방 육이고.
뭐
끝!
어떤 걸 가장 드시고 싶으세요?
그냥 집밥이 제일 먹고 싶어요.
집밥이요. 그리고 또 제가 포상으로 뭐 해드린다고 했죠? 몰카에 이어서?
그때 몰카를 끝내고 파마를 해준다고 했으니까 파마를, 네, 파마를 그러면 지금 바로 하러 가겠습니다.
그쵸. 파마를 본인이 하고 싶다면서요.
지금 하러 갑니다!
지금 하러 고! 아!
파마를 하고 왔습니다.
지금
머리가 잘 됐나 모르겠네요.
아 지금 앞머리가 조금 짧은 상태로 해서 조금 완전 빠글빠글하지만 지금 입고 있는 게 왜 갑자기 정장을 입고 있냐 하시겠지만 이거 오빠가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결혼식 사회를 봤을 때 오빠가 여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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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크 자크를 열고 있었어요.
어디를 찍으세요? <laughs> 이거는 이제 저희 솔이랑 결혼할 때 찍었던 예복입니다.
그러니까 예복에 이제 요즘에는 이제 정장으로 입고 다니던 옷인데 이게 안 맞았었는데
다행히 이제 예복이 딱 맞아요. 그러니까 원래 몸으로 비슷하게 돌아왔다는 얘기죠.
이제 예쁘게 딱 맞네.
아무튼 삼 주간 저 자신한테 참 고생 많았다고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아, 머리가 좀 많이 빠글거린다.
제일, 제일 힘, 어, 파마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지금 머리가 짧아서 그래.
제일 힘들었었던 때는 사 일째, 오 일째가 제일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진짜 그때 현기증도 나고 너무 배고프고 너무 힘들고.
그치. 그리고 누가 그 전에 그렇게 많이 먹어놓으래.
근데 그 후에는 되게 할만하고 좀 참는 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살이 많이 빠졌다고 느끼는 건 아침 공복에 운동하는 거. 실제로 체중 몸무게를 쟀을 때 그 아침 공복에 운동하는 게 제일 살이 많이 빠졌고, 일단 급하게 다이어트를 했지만 몸에 가장 변화가 온 건 원래 제가 코를 골았는데 지금은 이제 코를 안 곤다고 합니다.
코도 안 골지.
네. 그리고 원래 제가 아침에 일어나면 가슴이 쓰렸었는데 지금 그런 증상도 사라졌고, 살이 찐 상태를 유지하는 것보다는 저처럼 급하게라도 살을 빼셔서 그걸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슴 쓰림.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누구나 목표를 잡고 의지만 있으면 누구든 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꿈꾸시는 분들 모두 힘내세요. 화이팅! 내일 여행 고!
고고!
고! 고!
고고! <laughs> 가방 내려놔.